빚 때문에 통장이 압류되어 생활비까지 못 받을까봐 두려우신가요? 압류방지 통장을 만들어도 월급은 못 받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월 185만 원까지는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압류방지 통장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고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압류방지 통장이 정확히 뭔지부터 알아볼게요. 정식 명칭은 압류방지 전용 통장이고 행복지킴이 통장이라고도 불러요. 2026년부터는 전국민 압류방지 통장으로 이름이 바뀌면서 모든 국민이 이용할 수 있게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 통장의 가장 큰 특징은 기초생활수급자의 급여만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일반 직장에서 받는 월급은 압류방지 통장으로 받을 수 없어요. 이 통장은 오직 생계급여, 주거급여, 의료급여, 교육급여 같은 복지급여만 입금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거든요. 당일지급이나 익일지급 같은 단기 알바급여도 마찬가지예요. 근로소득은 어떤 형태든 이 통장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심지어 본인이라도 이 통장에 별도로 돈을 넣을 수 없어요. 친구가 돈을 빌려줘도 용돈을 보내줘도 이 통장으로는 받을 수 없어요. 오직 정부에서 지급하는 복지급여만 특별한 코드를 통해 입금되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 부분인데 수급자의 생계급여도 압류될 수 있어요. 일반 통장에 들어있는 수급비는 채권자가 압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생계에 꼭 필요한 최소한의 돈까지 압류당할 위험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월 50만 원의 생계급여를 받는 수급자가 일반 통장을 사용한다면 채권자가 이 돈까지 압류해갈 수 있어요. 정말 생활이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이 통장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먼저 주민센터에서 수급자 증명서를 발급받으세요. 그 다음 은행에 가서 이 증명서를 제출하고 압류방지 전용 통장을 개설하면 돼요. 통장을 만든 후에는 다시 주민센터 복지 담당자에게 가서 개설된 통장 정보를 알려주세요. 그러면 앞으로 이 통장으로 수급비를 넣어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미 일반 통장이 압류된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압류금지채권 범위 변경 신청을 법원에 할 수 있어요. 현재 기준으로 월 185만 원까지는 압류금지채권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통장에 200만 원이 있는데 압류되었다면 185만 원은 생계유지를 위해 보호받을 수 있어요. 다만 이건 본인 명의의 모든 예금을 합쳐서 계산하고 법원 결정을 받아야 은행에서 돈을 찾을 수 있어요. 구체적인 예시로 설명드릴게요. 김소담 씨가 월 60만 원의 생계급여를 받는다고 가정해보죠. 일반 통장 사용 시에는 채권자가 이 60만 원을 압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압류방지 통장을 사용하면 이 60만 원은 완전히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김소담 씨가 파트타임 일을 해서 월 30만 원을 추가로 벌고 싶다면 이 근로소득은 별도의 일반 통장으로 받아야 해요. 압류방지 통장으로는 받을 수 없거든요. 좋은 소식은 2026년부터 이 제도가 전국민으로 확대된다는 점이에요. 전국민 압류방지 통장으로 이름도 바뀌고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닌 일반인도 이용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압류방지 통장을 만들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 통장은 카드 결제나 대출 연결용으로는 사용하지 마세요. 결제 취소나 연체가 발생하면 환급금이나 연체료를 이 통장으로 처리할 수 없어서 매번 은행에 직접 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또한 1인 1계좌 원칙에 따라 여러 개의 복지급여를 받더라도 하나의 통장으로만 받을 수 있어요. 다만 주거급여는 예외적으로 임대인 계좌로 직접 지급하는 경우가 있어서 별도 계좌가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은행에 가시면 각 은행별로 상품명이 조금씩 달라요. 우리은행은 우리 행복지킴이통장, 국민은행은 국민행복지킴이통장 이런 식으로 은행명과 행복지킴이통장을 결합한 이름으로 나와 있어요. 통장 첫 페이지에 압류방지전용통장이라는 문구가 표시되어 있으니 확인해보시면 됩니다. 정리해드리면 압류방지 통장은 복지급여만 받을 수 있는 특별한 통장이에요. 월급이나 개인 거래는 불가능하니까 일반 통장을 별도로 사용하셔야 해요. 빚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안전장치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모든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만능 통장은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개인의 상황에 따라 활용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니 구체적인 부분은 주민센터나 해당 은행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비슷한 상황을 경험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에 필요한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복지 정보로 찾아뵐게요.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